네, 제가 맡은 역할은 어, 강호림이고요. 평범한 은행원이고 한 살 연하 남편이고 뭐 그런 친구인데요. 영부인의 관상을 타고나서 타고, <laughs> 타고난 팔자가 있는데 아직 안 풀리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. 그래서 뭔가 인생 역전이 있는 그런 드라마가 나에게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 허황된 꿈을 꾸면서 살고 있는 평범한 은행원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진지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연기할 때 좀 그래도 공부를 할 때 어, 예상되지 않은 방향으로 좀 많이 선택을 하고 싶어 해요. 제 개인적인 성향이. 근데 이제 최민수 선배님을 만나 뵙고 이제 연기를 딱 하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에너지를 저한테 매번 만날 때마다 주시기 때문에 저는 주로 이제 최민수 선배님이 액션을 하시면 저는 거의 뭐 받는 이제 reacting 캐릭터인데 너무나 행복하죠. 왜냐하면 매일매일 다른 에너지를 주시니까 저는 그 주시는 대로 반응만 하면은 저도 같이 이제 그 민수 선배님 하시는 거에 덩달아서 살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다른 에너지, 독특한 에너지, 남들과 다른 연기를 저에게 주시는 선배님을 만나는 거는 저한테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고 또 저 또한 그런 식으로 또 변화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건 굉장히 진지한 얘기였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뭐 현장에서 뵙는 선배님은 뭐 겉으로 봤을 때는 사실 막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연기에 대해서 디테일하시고 되게 집요하시고 되게 손 동작 뭐 하나하나 카메라 앵글까지 다 체크를 하시면서 굉장히 치밀하세요. 그냥 보이시는, 어, 보이시는 그냥 어떤 저희들이 이제 선배님을 뵀을 때 느낌과는 전혀 다른 정말 진지한 예술가로서 이제 현장에 나타나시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또 굉장히 놀랬고요. 또 많이 그런 부분에서 배우게 됐습니다. 네. 그렇죠. <laughs> 저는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. 유니크하신 분. 네. 네.